안녕하십니까, 호랑이 보살입니다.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호랑이 보살의 큰 힘이 되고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호랑이 보살한테 취업이나 사업이나 매매나 궁합이나 그런 것들이 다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상담을 받아보시면 상세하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어디에 누구신가요?
해운대구에 사는 호랑이 보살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
자, 오늘 찍을 컨텐츠는요, 선생님. 삼월달 띠별 운세인데요. 대박운을 갖고 있다 하는 띠 어떤 거 있을까요?
대박. 토끼띠.
토끼띠.
응.
토끼띠 어때요?
토끼띠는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 말이 좀 많아. 토끼띠가 말도 많고 또 풍파도 많고 또 실패수도 조금 많은 게 토끼띠라.
그런데 무슨 대박이에요?
어, 그런데 올해가 삼재라도 삼재라도 운기가 토끼띠들이 대박운이라. 근데 말 잘하는 것만큼의 실패수도 있지만 또 대박운도 있거든. 그리고 지금 현재에 보면 이 토끼띠들이 삼월 달에 직장이나 직업을 바꾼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어, 그 직업을 뭐 서비스업을 하는 게 좋은데 마사지나 커피숍이나 보험이나 술집이나 그런 걸 하면 좀 직업이 좀 바뀌는 게 대박운이라고 볼 수가 있죠. 그거는 또 가는 방향도 또 내가 가는 방향이 동쪽으로 가면 또 그나마 쫓겨난 가게든 쫓겨난 직장이더라도 거기에 가면 내가 대박을 칠 수가 있는 이런 운기가 있거든. 그래서 동쪽으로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 근데 말을 잘하는 반면에 또 하반기가 들어오면 더 좋은 운기가 또 들어올 수도 있거든. 근데 지금 이 삼월 달엔 직장 변동수를 꼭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 뭐 가게를 계약을 했다든지 내가 직장을 동쪽으로 가는 거는 좋은데 혹 동쪽이 아니고 서쪽이나 북쪽이나 남쪽으로 갔다 하면 그거는 상문살이 끼게 돼가 있거든. 근데 이 상문살이 들어오면은 내한테는 이 삼재가 들어와가 있기 때문에 때로는 더 흉살이 질 수도 있어. 그러니 그걸 조심을 하셔야 된다는 거지.
선생님, 만약에 그런데 방향을 모르고 이미 지금 계약을 하신 분들도 계시잖아요.
응.
토끼띠 분들 중에. 그럼 그분들은 상문을 막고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?
네, 있어요. 동서남북에 머리카락하고 손톱 발톱하고 다 열 개씩 다 조금씩이라도 다 해가 에이포 용지에다가 그걸 다 사가지고 너무 크면 반만 잘라도 되고 그 에이포 용지가 없으면 신문지에도 해도 되고 조금 잘라가지고 그 전부 돼가지고 흙이 있는 곳에 흙이 있는 곳에 그걸 파묻으면 상문살은 조금 면회는 갑니다.
자, 혹시 계약을 이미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, 요 방법도 한번 해보시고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셔서 선생님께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